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간 어떤 일을 하셨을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 주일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크게 환영했지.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이여!
다음 날 월요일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셨어.
오랜만에 아버지의 집 성전에 가는구나.
성전은 안뜰과 바깥뜰이 있는데 안뜰은 유대인만 갈 수 있었어. 그래서 바깥뜰을 이방인의 뜰이라 불렀지. 예수님이 이곳을 지날 때였어.
성전에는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어.
여기 흠없는 비둘기가 있어요. 하나님께 바치기 딱이지요.
또 돈을 성전에 바칠 수 있는 세겔로 바꿔주는 사람도 있었지.
자, 여기 세 배면 싸게 바꿔주는 거요.
채, 완전 바가지면서.
게다가 제사장들은 그들을 말리기는커녕 장사꾼들에게 돈을 받기까지 했어.
제사장님 덕분에 장사가 잘 돼요.
뭘 이런 걸 다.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은 크게 분노하셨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시장터로 만들다니 절대 용서하지 못해!
예수님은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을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셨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제자들은 성경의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이고 무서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책망하려고 나왔어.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뭐라고?
예수님, 예수님!
에? 뭐야?
성전의 장사꾼이 사라지자 맹인과 저는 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어.
예수님, 진짜 예수님이세요? 하하, 그래, 내가 맞다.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고 말씀을 가르쳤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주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이려 했어. 하지만 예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때문에 그러지 못했지.
예수, 두고 보자.